안녕하세요. 베트남 브이아이피 투어입니다. 하노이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실카 카지노, 박린 피닉스 카지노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박린 피닉스 카지노는 북부 유일한 실카 카지노로서 최근 리모델링으로 최고의 시설로 고객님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박린은 하노이 시내에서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게임 종류로는 테이블 바카라, 테이블 블랙잭, 룰렛, 슬롯 머신 등 다양한 게임 테이블을 운영 중이고 바카라 브이아이피룸들도 구비되어 있을 만큼 최신식 시설을 자랑합니다. 저희 베트남 브이아이피 투어에서는 신규 고객들께 무료 차량 픽업, sending 서비스, 첫 방문 이백 불 바우처, 무료 오 성급 free room, buy-in 십 퍼센트, 프로모션 바우처, 무료 골프 부킹 등 여러 프로모션을 제공하고 있으니 언제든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 고객센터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박린 피닉스에서는 당일 현장 고객 추첨 이벤트 및 여러 경품 행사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방문하시기 전 꼭 베트남 브이아이피 투어에 사전 문의 부탁드립니다. 최근 베트남 브이아이피 투어를 사칭하여 유사한 에이전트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꼭 업체 정보를 주의하시고 구글 공식 사이트를 통해 정식 계약된 에이전트 업체가 맞는지 확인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